안녕하세요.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 요즘 날씨도 덥고 저희가 이제 집단 교육하는 게 많아서 그 준비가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업무가 로딩이 걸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재발들을 너무 많이 해요. 특히 지난주 저희가 저랑 같이 이렇게 상담을 저희 회원들은 보통 최소 1년, 2년, 3년, 5년 이렇게 지금 저랑 같이 계속 소통이 되는 멤버들인데요. 참 안타깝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보거든요. 그 부모님도 같이 보고. 그런데 몇몇이 열심히 함에도 불구하고 또 지난주에 재발들을 했습니다. 마음이 되게 조금 속상하고 남의 일 같지가 않습니다. 그쵸? 특히 저는 회복을 경험하고 있는 상담사고, 그쵸? 그래서 남일 같지가 않아요. 한번 재발하고 나면은 그 주변 분들과 당사자의 에너지 소모가 상당히 크거든요. 또 마음을 잡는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주제는요, 제가 재발에 대한 도박 중독의 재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떻게 보면 도박 중독이라는 그 뜻이 재발이라는 것이 가정이 돼 있다는 그런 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쵸? 지금 도박 생각 안 나면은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자꾸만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재발을 방지하기 위함인데, 그거를 제가 조금 쉽게 전체적으로 흐름을 이해하도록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제 설명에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동의가 된다 그러면 한번 본인의 재발 방지 계획을 스스로 세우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제 도박 중독을 아무래도 쉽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주로 사용하는 그 모습들이 뭐가 있을까요? 저 비만, 다이어트, 특히나 우리가 회복 과정을 저는 또 개인 그 헬스에서 트레이너들이 갖고 있는 PT, 개인 PT 그 과정, 그런 것들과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신데요. 재발은 제가 뭘로 비교를 많이 하냐면 화재 예방이랑 비교를 많이 합니다. 재발의 강도가 정말 화재가 날 정도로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나면 큰일이 터지는 거니까 충분히 비교가 가능하더라고요. 자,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특히나 어떤 회사나 어떤 건물에서 내 직장에 있는 분들은 특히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요. 뭐가 있을까요? 화재 예방은 보통은 이제 내가 담당자면 더 이해가 잘 되실 텐데, 체크하는 체크리스트들이 있죠. 그래서 그게 보통은 1단위, 그쵸? 감사나 검사가 나올 때 많이 하는데 주 단위, 그게 체크가 돼 있는가, 담당자 이름이 돼 있죠. 그다음에 월 단위로 체크해야 되는 거, 뭐 분기 단위, 반기 단위, 연 단위, 그게 다 소방법과 관련돼서 있어요. 그리고 뭐 흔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코드에 퇴근할 때 이게 어떤 온오프 스위치가 돼 있냐, 뭐 빼 있냐, 이런 거 직장생활 다 경험하신 분들은 다 경험이 있으시죠. 특히 공공기관이나 이런 걸 엄격히 따지는데, 저는 센터에서 근무할 때 그런 매뉴얼 같은 것도 다 제가 작성도 해봤고, 또 각자 직원들의 임무도 있어요. 대피로 뭐 이런 거 있죠. 그게 뭘까요? 화재가 나지 않도록 최소한의 예방을 하기 위해서 한 번 나면 정말 큰일 나니까 그게 중요도에 따라 1단위, 주단위, 월단위 이렇게 체크를 하라는 거죠. 그리고 했으면 그만큼 표시를 하라고. 우리의 도박 중독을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똑같이 하면 되겠죠. 일단은 체크를 하는 겁니다. 내 촉발 원인이 뭔가에 대해서. 나는 어떨 때 도박을 하는가, 하고 싶은 충동이 올라오나, 전혀 상관없는 그런 거에 많이 있는 분들도 많아요. 우리가 프로그램 하다 보면 그 고백이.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방심하고 당하는 것들이 뭐냐면, 나쁜 거에 대한 건 우리가 방어를 잘 하는데요. 좋은 자극, 설레임, 어떤 뭐 꽁돈, 아니면 승진, 결혼, 연애 이런 것들, 이런 거는 좋은 일들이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게 나의 도박 문제를 촉발하는 원인이라고 잘 모르시는 분도 많고요. 그게 왜 나쁜 거냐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나의 평온함을 깨는 자극은 맞습니다. 그래서 잘 몰라요. 아마 그런 분들 경험을 많으실 겁니다. 나 그래, 맞아, 그때 그랬는데. 그래서 연애를 하는데 그게 결국은 이어져서 뭐 데이트 자금이나 아니면 설레이는 마음, 또는 경제적인 회복, 누군가에게 뭐 유산을 상속받는다든지 생각지도 않았는데, 이해가 되시죠? 그런 촉발 원인들이 뭔지를 나열하고, 그거는 결국은 한 번에 나오지 않습니다. 상담이나 어떤 여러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나의 촉발 원인을 생각을 해본다면, 그리고 남의 촉발 원인도 들어본다면, 저거 맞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나의 체크리스트가 있어야 되겠죠. 이 체크리스트를 체크하는 건 뭐죠? 정말 예방하기 위함입니다. 재발이 되지 않도록 하는 거, 불이 안 나게끔 미리 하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건 금전관리겠죠. 금전관리. 내가 금전을 내 스스로 관리하면서 재발을 예방한다? 굉장히 솔직히 말하면 불가능한 얘기를 지금 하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도박도 안 했으면 되는 거죠. 예, 생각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라 나는 올바른 생각을 갖고 있어도 그 생각이 변한다는 게 이 중독의 본질이기 때문에, 일단은 돈이 내가 핸들링할 수 없도록, 최대한 없도록, 예, 정말로 할 수만 있다면, 요즘엔 급여 같은 거는 어쩔 수 없이 내 명의에 대한 통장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건드릴 수 없겠지만, 만약이라는 가정하에 급여도 만약에 내 가족의 이름으로 입금된다면 그렇게 하는 거죠. 최대한 나를 거치지 않고.
그리고 나는 어쨌든 투명하게 체크카드나 신용카드 가족 걸 쓰는 이런 방식으로 저희 회원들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전제 조건은 내가 동의가 됐을 때, 강제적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데 야 봐봐 이 영상에서 이런 된다, 이거는 아니에요. 이걸 모르고 있는 분들은 없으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체크를 계속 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또 내가 안 되면 타인에 의해 체크를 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기분이 덜 나쁘겠죠. 자, 그런데 불이 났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불이 났어요. 날 수 있죠. 그렇죠? 내가 이렇게 체크포인트 촉발 원인을 점검을 했는데 재발이 됐어요. 그럼 우린 뭘 합니까? 끝난 건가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나중에 한번 더 다루겠지만 재발은 실수와 재발로 나눠지는데, 일단 나면 어떻게 합니까? 일단은 이거 불이 난 게 걱정이 돼. 원래는 매뉴얼상으로는 119에 전화를 하고 도움을 청해야 되는데 전화를 했다가 이게 내가 징계 먹을 게 걱정이 돼. 당연히 나 혼자 끌 수 있을 것 같아. 아무한테도. 그러면 모르고 지나갈 수 있겠죠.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다 타버리고 난리가 나겠죠. 목숨도 잃고. 우리 도박중독 재발을 경험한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이걸 내가 어떻게든 해결하고 얘기를 해야 되겠다. 어쨌든 난 도저히 이걸 말 못하겠어. 전에 했던 말들이 있잖아. 난 도박 생각도 안 난다고 했는데 죽을 때까지 나는 도박을 안 한다고 했는데 도박을 했을 때 난 손가락을 자른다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모르게 넘어가고 싶으면 내가 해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서 119에 전화를 안 합니다. 재발 사실을 알리지 않는 거죠. 단도박 모임이나 상담사나 가족에게 나의 도박 문제 재발을 해결하지 않고 요 빚만 해결하고 얘기를 하겠다. 그런데 그렇게 되지 절대 않는다는 거는 제가 모든 것을 걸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19에 전화를 해야 돼요. 혼나는 문제는 뒷부분입니다. 일단 불을 꺼야 되는 거예요. 나 혼자 끌 수 없다는 게 철칙입니다. 절대 나 혼자 끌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알리고요. 또 하나, 불이 났어요. 재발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매일 점검하고 체크리스트대로 했다면 일단 그 불이 다른 쪽으로 옮겨 붙지 않도록 시스템으로 만들어 놨겠죠. 일단 불이 잘 날 수 있는 곳에는 같이 불이 붙었을 때 불이 붙는 화기성이 있는 그런 물건들을 최대로 치워놓아야 되겠죠. 그런데 나는 일단 불이 안 나는 거에만 초점을 맞추겠어. 그래가지고 불이 난 다음부터는 어쩔 수 없어. 끝난 거야 인생. 이러면은 이제 준비를 안 해놓은 분들, 특히 돈에 관련된 거죠. 재발이 됐는데 어쨌든 내가 재발을 하려고 준비했던 돈들, 우연하게 들어온 돈이라든지 예상치 못한 그 돈만 도박으로 소진이 되고요. 다른 돈들은 철저하게 관리가 돼서 더 이상 불이 안 탈 수만 있다면 주머니에 있는 돈만 타고 빨리 재발이 드러나겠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것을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차피 나면 끝나는 거야. 안 나는 거에 초점을 맞춰야지. 재발하면 난 죽을 거야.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표현을 써가면서 재발이 날 수 있습니다. 노력을 했지만 불이 날 수 있어요. 어떠한 이유로든 방심을 하던. 그러면 조금만 불이 타고 꺼질 수 있게끔 주변 정리를 내가 제정신일 때, 도박 충동이 없을 때 해놓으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안 되면 그냥 연달아서 불길이 붙어서 결국은 엄청난 피해가 다시 발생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불이 잘 꺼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우리 돈 문제가 빚 문제가 복잡하게 꼬이면 꼬일수록 정말 빌리면 안 되는 돈을 빌리고 손대면 안 되는 돈을 들여서 그게 법적인 문제까지 번져버리면 그거를 해결하고 거기에 신경 쓰느라고 모든 에너지가 들어가고 도박 문제는 뒷전으로 빠지고, 다들 경험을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고통스럽고 힘들고, 그렇죠. 도박 문제에 대해서는 신경 쓰고 싶지가 않고, 화재 예방과 너무 똑같지 않아요? 여기서 포인트는 불이 났을 수도 있다. 불이 옮겨 붙지 않도록 미리미리 최소의 불을 날 수 있게끔 다 치워놓고요. 이 불이 잘 붙는 소재는 우리가 도박 중독에서는 돈입니다. 돈이나 돈을 빌릴 수 있는 곳, 자금 관련된 거. 두 번째 뭐죠? 119에 바로 신고해라. 그리고 나서 후속 조치, 왜 불이 났는지 원인 점검하면 될 거 아니에요. 어디서 불이 났지? 어디서 불꽃이 튀었지? 그리고 나서 다음을 예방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나 혼자 끄고 싶어서, 절대 알리면 내가 욕먹을 것 같아서, 너무 공감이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더 큰 불을 피해를 당하고 나서 결국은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사고까지 당하게 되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안타까워서 이런 영상을 만들고요. 재발이라는 것이 너무 쉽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절대 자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중독에서의 재발은 필수라고 합니다. 그것도 맞는 얘기지만 어떻게 하든 간에 몸부림을 치셔라도 이걸 안 겪어보는 것이 좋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회복으로 가는 길 멤버들, 또 가족분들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노력을 하셔야 돼요. 평상시 그게 익숙하게 우리가 직장생활하면서 그 화재 예방 체크리스트 하거나 이런 게 몸에 익숙하면은 그게 우리 업무에 피해를 줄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것만 하고 내 업무 하듯이 내가 일상생활 할 때 정말 그게 몸에 배서 합리적인 기준으로 한다면 어쨌든 재발이 되더라도 큰 불로까지 이어지진 않는다고 봅니다. 일단은 한번 경각심을 좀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소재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또 추가적으로 좀 하고 싶은 말이나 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우리 상담을 신청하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